우리는 어제 일명 발람 사건이라고 명령하고 있는 이 이야기를 시작하면서 이 사건의 전체적인 개략적인 내용들을 살펴보았고, 그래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의 땅에 들어가기 전 하나님께서 이 사건을 통해서 뭘 말하고 싶어 하시는지, 가장 큰 메시지가 무엇인지, 중심 주제가 무엇인지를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 큰 그림에서 조금 좁혀서 이 사건의 중심 인물인 발락에 집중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 발락이라는 인물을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이 발락은 어떤 인물인지 오늘 본문을 통해서 발람에 대해서 살펴보고, 그리고 이 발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 무엇인지 이 발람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 첫 번째는 발람과 같은 자를 주의해라. 발람과 같은 자를 주의해라 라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성경에는 해석하기 난해한 인물들이 몇 등장을 합니다. 그 중에 긍정적인 면모로 좀 해석하기 어려운 인물이 누군가 하면 멜기세덱 같은 사람, 그러한 사람은 족보도 없고 끝도 없고 뭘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예표를 하는 것인 건 알겠는데 정확하게 해석하기가 좀 난해한 그런 긍정적인 면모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죠. 그리고 성경 가운데 좀 부정적인 면모를 가지고 있는 사람, 해석하기 난해한 사람 중에 하나가 오늘 본문에 나오는 발람이라는 사람인데요. 이 발람은 하나님의 선지자입니까? 아니면 지금 이방 점술가입니까? 이 발람은 하나님을 잘 섬기다가 나중에 하나님을 반역하고 배반한 타락한 선지자입니까? 아니면 처음부터 하나님과 상관없는 우상 숭배자, 그냥 우상을 섬기고 있는 그냥 이방 점술가입니까? 오리겐이나 제롬 같은 그러한 교부들은 이 발람은 하나님의 선지자였으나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타락하고 배교하였던 그러한 선지자다, 이렇게 그를 바라보고 있고요. 어거스틴이나 암브로스 같은 사람들은 아니다, 그는 처음부터 하나님의 선지자가 아니었고 우상 숭배자였고 그저 이방 점술가에 불과하다, 이렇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어쨌든 우리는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한번 이 사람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려고 하는데, 일단 발람이 어떤 사람인가? 발람은 영적인 자예요. 그죠? 영적인 자, 영적인 지식을 가지고 있는 자라는 것을 보게 돼요. 오늘 6절을 보시면 일단 발람이 어떤 사람인가 하면 우리보다 강하니 청하건대 와서 나를 위하여 이 백성을 뭐하라? 저주해라. 내가 혹 그들을 쳐서 이겨 이 땅에서 몰아내리라. 그대가 복을 비는 자는 복을 받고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으리라. 복, 저주, 이러한 것들은 하나님 나라에 있어서는 제사장들의 역할이에요. 그러니까 매우 영적인 일이란 말입니다. 그런데 그가 영적인 것에 열려있고 영적인 것에 대하여 밝은 자고 영적인 지혜를 가지고 있고 지식을 가지고 있는 자다라는 것을 보게 돼요. 그리고 28절, 29절을 보시면요, 오늘 뭐 좀 약간 동화 같은 이야기, 여호와께서 나귀의 입을 여시니까 발람에게 이르되 나귀가 내가 당신에게 무엇을 하였기에 나를 이같이 세 번 때리느냐. 나귀의 음성을 들은 최초의 인물이죠. 그리고 29절에 보니까 발람이 나귀에게 말하되 네가 나를 거역했기 때문이다. 여러분이 타고 있는 나귀가 갑자기 여러분에게 말을 한다. 그러면 순간 어떻겠습니까? 깜짝 놀라지 않겠어요? 오! 하고 놀랄 텐데 전혀 그런 게 없어요. 나귀의 입이 열리고 말을 하더라도 이 영적인 것에 대하여 전혀 거부감이나 뭐 이런 것들이 전혀 없는 자다라는 것을 우리는 보게 돼요. 그리고 이가 영적인 지식, 영적인 자인 것만이 아니라 이 발람은 또 하나님을 아는 자예요. 오늘 8절과 9절을 보시면 발람이 그들에게 이르되 이 밤에 여기서 유숙하라. 누구? 여호와께서, 이렇게 얘기해요. 여러분, 신의 이름을 그 당시에 아마 메소포타미아 지역에서는 신의 이름을 또 이렇게 불렀을 것이고, 이 가나안 지역에서는 신을 바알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여러 신의 이름을 뭐 그모스로 부르기도 하고 막 했어요. 그런데 이 발람이 그 신을 부를 때에 우리가 믿고 있는 그 여호와, 언약의 이름 여호와라는 이름을 쓰고 있어요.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는 대로 너희에게 대답하리라. 그런데 9절을 보니까요, 이제는 하나님이 발람에게 임하여 뭐 하세요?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그는 단순히 영적인 자만이 아니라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을 알고 있는 자다라는 것을 보게 되고, 또 그의 모습을 보면 그가 또 하나님의 속한 자, 그러니까 하나님의 권위 아래 있다, 하나님을 섬기는 종처럼 보여져요. 13절을 보시면 발람이 아침에 일어나서 발락의 귀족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너희 땅으로 돌아가라. 누가? 여호와께서 내가 너희와 함께 가기를 허락하지 아니하시니라. 큰 돈과 명예를 주겠다고 말하면서 지금 복채를 가지고 와가지고 데리고 가려고 하는데 그가 하는 말이 여호와께서 허락하지 않기 때문에 나는 갈 수 없다. 여호와의 종과 같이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34절도 보시면요, 발람이 여호와의 사자에게 말하되 내가 범죄했습니다. 당신이 나를 막아서고 그 길에 계신 줄 몰랐습니다. 이렇게 말하면서 당신이 이를 기뻐하지 않, 내가 거기 가는 거 기뻐하지 않으면 나 돌아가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말하는 걸 보면 그가 하나님께 속한 종처럼 보여져요. 그리고 한 장을 넘어가시면 23장 5절을 보시면요, 여호와께서 발람의 입에 말씀을 주세요. 그리고 발락에게 돌아가서 말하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하나님의 종에게 하는 말씀이에요. 그리고 8절을 보시면 그가 무엇을 했냐면 가서 하나님이 저주하시지 않은 자를 내가 어찌 저주하며 여호와께서 꾸짖지 않으신 자를 내가 어찌 꾸짖으랴 라고 말하면서 하나님이 전하시는 말씀을 지금 전하고 있는, 어떻게 보면 단순히 영적인 것만이 아니라 하나님을 알고 여호와를 알고 그에게 속한 종과 같이 보여져요. 그러나 이건 표면적인 모습이고 좀 더 영적으로 자세히 들여다보면 일단 그는 어떤 사람인가 하면 두 마음을 품은 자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 20절부터 보시면요, 밤에 하나님이 발람에게 임하셨어요. 그리고 그 사람들이 너를 정말 한 나라의 왕이 고관들을 보내서 이 사람을 초대하고 있으니 복채가 얼마였겠습니까? 이건 어마어마한 돈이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모압이라는 나라가 니를 높이겠다고 말했으니 그가 가질 명예는 또 얼마나 컸겠습니까? 근데 그 사람들이 너를 부르러 왔거든 일어나 함께 가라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그러나 내가 네게 이르는 말만 준행할지니라 이렇게 말했어요. 20절에 그렇게 말했는데 21절에 보니까 발람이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서 자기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모압 고관들과 함께 가니 22절 시작. 그가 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진노하심으로 여호와의 사자가 그를 막으려고 길에 서니라. 발람은 자기 나귀를 탔고 그의 두 종은 그와 함께. 그 밤에는 하나님이 가라 하셔서 아침에 안장에 나귀를 지우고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갔는데, 그런데 그가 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진노하셨다. 이게 뭐지? 가라 하셔놓고 갔다고 왜 화를 내지? 우리가 이 구절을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요? 일단 하나님은 먼저 12절에 보시면 가지 말라고 말씀하셨어요. 절대 저주하지 말라고 이스라엘에 대해서 하나님이 발람에게 이르되 제일 먼저 하셨던 말씀이 이거예요. 너는 그들과 함께 가지도 말고 그 백성을 저주하지도 말라. 그들은 복을 받은 자들이니. 일단 하나님의 뜻은 이스라엘을 저주하려고 너를 데리고 온 자들 같이 가지 마라. 절대 저주해서는 안 된다라고 이미 말씀하셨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발람의 마음이 계속해서 어땠을까요? 기울지 않았겠어요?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은 가라 라고 말했던 것이 우리가 자녀들한테 말하듯이 여호수아 24장을 보시면요, 여호수아가 마지막에 이렇게 얘기하는데, 자, 그러므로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를 섬기라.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과 애굽에서 섬기던 신들을 치워버리고 여호와만 섬기라, 이렇게 먼저 말했어요. 그런데 15절을 읽을까요? 시작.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들이든지 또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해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다. 지금 여호수아가 뭐 예전에 섬기던 신 섬기든지 뭐 나는 하나님만 섬길 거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 너 다른 신을 섬겨도 되고 나는 여호와만 섬길게, 지금 그 이야기가 아니고 오직 여호와만 섬겨야 된다. 그러니 여호와 섬겨야 된다 먼저 말했어요. 그런데 지금 그러나 너희가 이 신을 섬기든지 너희 조상이 이전에 있었던 신을 섬기든지 뭐 이 신을 섬기든지 너희가 택해라, 이 말이 진짜 다른 신을 택하라는 말입니까? 아니면 절대 택하지 말라는 말입니까? 절대 택하지 말라는 말이에요. 부모가 화가 났어요. 그래서 자녀한테 막 꾸중을 합니다. 그러면서 너무 화가 나서 나가! 라고 얘기했어요. 나가면 됩니까? 안 됩니까?
잘못했습니다 라고 얘기하고 잘못했습니다 라고 빌어야 되는 거잖아요. 나가! 라고 하는데 나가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오히려 더 어긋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이 이스라엘 저주하면 안 된다 이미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자꾸 발람의 마음이 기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가라 라고 말했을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아니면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가라. 그 대신 내가 하는 말만 지켜라. 내가 하는 말만 전해라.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어쩌면 발람에게 보내시면서 너 그곳에 가기는 가는데 돈 때문에 가면 안 돼. 내가 시키는 일을 위해서 가야 돼. 라고 이렇게 그 밤에 말씀하신 거예요. 그런데 지금 발람이 가면서 어떤 마음을 가졌을까요? 돈에 대한 욕심을 가졌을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막아서면서 너 마음이 지금 옳지 않아. 사악하다. 나는 지금 너를 내가 원하는 말, 내가 너에게 주는 말을 하게 하려고 너를 보내는 건데 너 지금 돈 때문에 가고 있어? 이걸 지금 드러내고 있는 걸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 어쨌든 지금 발람은 하나님만 섬기고자 하는 마음이 아니라 그들이 주고자 하는 그 복채, 그 많은 돈과 그 명예의 마음이 함께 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발람은 이 순간 두 마음을 품고 있는 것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발람은 어떤 사람인가? 결국 두 마음만 품고 있었던 것이 아니라 두 마음 중에는 반드시 한쪽으로 기울게 돼 있잖아요. 발람의 가장 큰 특징이 뭐냐면 돈을 사랑했다라는 거예요. 여기에서는 잘 드러나지 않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밝히 드러내십니다. 베드로 후서를 가볼까요? 2장 15절을 읽습니다. 시작. 그들이 바른 길을 떠나 미혹되어 브올의 아들 발람의 길을 따르는도다. 그는 불의의 삯을 사랑하다가 자기의 불법으로 말미암아 책망을 받되 말하지 못하는 나귀가 사람의 소리로 말하여 이 선지자의 미친 행동을 저지하였느니라. 15절 앞으로 다시 한번 가보시면 발람의 길을 따르는도다. 근데 그가 뭐를 사랑했대요? 불의의 삯, 복채, 돈을 사랑했던 자다라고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근데 그는 두 마음을 품고 있다가 하나님보다는 뭐? 돈을 더 사랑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지금 이 본문만 보면 잘 드러나지 않지만 명확하게 드러내시는 거예요. 그래서 유다서 1장도 가보시면 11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읽어볼까요? 시작. 화 있을진저 이 사람들이여 가인의 길에 행하였으며 삯을 위하여 발람의 어그런진 길로 몰려갔으며 고라의 패역을 따라 멸망. 안 좋은 이름 다 나오는데 발람이 나와요. 가인 안 좋은 이름, 고라 안 좋은 이름. 근데 거기에 발람이 나오는데 삯을 위하여. 그러니까 발람이라는 사람은 두 마음을 품고 있다가 하나님이 아니라 돈을 사랑했던 자다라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거기다가요, 그는요, 돈을 사랑, 여러분 뭐를 이렇게 씌이면요, 눈이 가려지게 돼 있거든요. 돈을 사랑하면 어떻게 되느냐?
반드시 영적 소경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발람을 보시면, 오늘 본문을 보시면요, 22절을 봅니다. 그가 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진노하셨어요. 그래서 막아서려고, 사악하다. 아, 내가 내 하는 말을 시키려고 그 마음으로, 하나님께 충성된 마음으로 가야 되는데 지금 돈 때문에 가고 있어. 그래서 여호와의 사자가 그를 막아서려고 길에 섰어요. 그래서 칼을 빼들고서 지금 경고를 하고 있는데 발람은 자기 나귀를 타고 가고 두 종은 그와 함께 갔는데 23절을 보시면요, 나귀는 봐요. 여호와의 사자가 칼을 빼어들고 지금 위험한 상황이라는 것을 보고, 그래서 길에서 벗어나요. 계속해서 벗어나서 밭으로도 가고 이쪽으로도 가고 좁은 길로도 가고 막 그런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나귀도 보는 것을 발람은 봅니까? 못 봅니까? 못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하시는 게 뭐예요? 그는 영적인 지혜를 가지고 매우 영적이긴 하다. 그러나 진리에는 어둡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진리에 대해서는 영적인 소경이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진리는 보지 못하는 거예요. 점쟁이들이 그래요. 점쟁이들이나 저기 다른 종교에 있는 그런 신비주의자들이 그래요. 영적으로는 되게 밝은 것 같아요. 막 영적인 세계에 대해서 막 아는 것 같아요. 근데 진리에 대해서는 어두워요. 점쟁이들이 그렇단 말입니다. 그런데 교회 안에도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바리새인 같은 자들. 영적인 것에 되게 밝은 것 같아요. 이 영적 영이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는 밝은 것 같은데 진리에 대해서는 어둡단 말이에요. 보는 것 같은데 못 본다는 거지. 그래서 발람은 두 마음을 품다가 돈을 사랑해서 눈이 가려져서 영적인 소경이 되었는데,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 발람이 어떤 자인가 하면 결국 하나님의 백성을 파괴하는 자, 하나님의 백성이 고통을 주는 자예요. 여러분, 이 본문만 보면 이 결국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축복한 것 같잖아요. 우리 발람의 이야기를 알잖아요. 발람이 축복했. 그런데요, 이 본문 22장부터 24장까지가 발람 사건의 이야기인데 그 사건이 끝나고 나서 25장이 시작되는데 희한한 일이 일어납니다. 25장 1절을 읽어볼까요? 시작. 이스라엘이 싯딤에 머물러 있더니 그 백성이 모압 여자들과 음행하기를 시작하니라. 자, 그들이 또 벗어났어요. 그러면 3절 하나님 어떻게 하시죠? 이스라엘이 바알브올에게 가담한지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시니라. 이 발람 사건이 끝나고 나서 25장이 시작되자마자 갑자기 그들이 그들을 저주하려고 했던 그 모압의 여자들, 그 여자들과 음행을 저지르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31장으로 가봅니다. 하나님 말씀하세요. 16절 시작. 보라, 이들이 발람의 꾀를 따라 이스라엘 자손을 브올의 사건에서 여호와 앞에 범죄하게 하여 여호와의 회중 가운데 염병이 일어나게 하여. 그럼 지금 음행을 했어요. 모압 여자들과 음행을 했어요. 그런데 이건 누가 낸 꾀라는 거예요?
발람이 하나님이 저주하지 못하게 하니까 저주 못하고 축복하기는 했는데, 그런데 나중에 가면서 뭐 한 거예요? 발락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은 저주할 수 없다. 그러나 그들이 스스로 하나님의 그늘에서 벗어나면 그들을 무너뜨릴 수 있다. 그러니까 그 앞에 예쁜 여자들, 모압 여자들 제사하면서 해가지고 음행하게 만들으라고 이야기하고 간 거예요. 계시록 2장 14절을 봅니다. 시작. 그러나 네게 두어 가지 책망할 것이 있나니 거기 네게 발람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발람이 발락을 가르쳐 이스라엘 자손 앞에 걸림돌을 놓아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였고 또 행음하게 하였다. 하나님 분명히 말씀하시는, 우리가 그냥 보면 잘 안 보여요. 이 사건만 보면 안 보이는데 발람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축복한 것 같은데 나중에 가면서 그 복채도 어마어마하게 받았잖아요. 그러니까 발락에게 뒤에서 뭐 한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 무너뜨릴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음행하게 만들어라. 그러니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너희 신에게 제사를 하고 그때 예쁜 여자들 그 앞에 모셔놓고 거기에서 저 남자들을 유혹하면 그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와서 음행할 거야. 그걸 가르쳐줌으로 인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또 하나님의 진노 앞에 서게 만들었던 자, 그가 바로 발람이다라는 것을 보게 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하나님은 지금 이제 약속의 땅을 향해 들어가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변에 발람과 같은 자가 있다. 얼핏 보면 하나님의 선지자 같고 얼핏 보면 나를 축복해 주는 자 같은데 자세히 보면 나를 결국 파괴하는 자. 두 마음을 품고서 돈을 사랑하고 아주 정치적인 인물이 되어가지고 결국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파괴하고 영적인 소경이면서도 불구하고 진리를 보지 못하면서도 불구하고 대단한 영적인 사람인 것처럼 하면서 결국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파괴하고 내 삶을 파괴하는 그러한 자가 옆에 있다. 그러니 늘 주의하고 분별해라 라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본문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 또 한 가지를 말씀하세요. 하나님은 발람 같은 자가 되지 말라라고 또한 말씀하세요. 우리 주변에 발람 같은 자가, 하나님의 백성들 주변에는요, 정치적인 색깔을 띠고서 돈을 사랑하면서 양의 탈을 쓰고 우리를 파괴하는 그러한 자들이 있으니 늘 주의하고 분별하고 경계해야 돼요. 그러나 또 하나 발람을 경계하라는 말은 내 주변에 있는 발람도 경계해야 되겠지만 내 속에 발람이 있는지, 내가 발람과 같은 자가 되지는 않는지 늘 경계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발람을 봤잖아요. 그럼 우리가 발람과 같은 자가 되지 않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두 마음을 품은 채로 머물면 안 됩니다. 사람은요, 언제나 자꾸 한 마음이 아니라 여러 마음이 생길 수 있어요.
어제는 이게 좋았다가 오늘은 또 이게 싫어지기도 하고, 이걸 선택할까 저걸 선택할까, 그런 마음이 생길 수 있어요. 하나님이 이걸 나한테 말씀하시면 하나님 말씀하신 걸 붙잡으려고 하다가도 아 맞다, 하나님이 절대 이스라엘 저주하면 안 된다고 했지. 근데 옆에 슬쩍 보니까 어마어마한 돈이 쌓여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와, 저 돈 저거 내가 평생 내가 몇 번 내가 굿을 해야지 저거 돈 받을 수 있노. 이거 한 번 하면 이거 뭐 내 인생 그냥 바뀌는 건데. 이런 생각이 드니까 마음속에 두 마음이 생길 수 있겠죠. 그런데 이 두 마음이 있는 상태로 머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왜요? 야고보서 1장 8절입니다. 시작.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정하면. 사람이 더러워지는 이유는요, 죄를 사랑하기 때문이라기보다는 두 마음을 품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것 이외에 다른 것이 마음에 있다면 얼른 얼른 하나님을 선택해야 되고 하나님 말씀하신 걸 선택해야 돼요. 그 선택하는 것이 뭐죠? 믿음인 거예요. 눈에 보이는 건 손으로 붙잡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인 것은요, 믿음으로 붙잡습니다. 믿음은 보이지 않는 것들을 붙잡는 영적인 손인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두 마음이 있을 때 그대로 있으면 반드시 정함이 없는 마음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발람은 두 마음이 생긴 거예요. 하나님을 섬겨야 되기도 하겠고 돈에 대한 욕심도 있고. 근데 그때 믿음의 손을 뻗쳐서 하나님을 붙잡아야 되는데 그거 어떻게 한 거예요? 그대로 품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 우리에게는 항상 하나님께서 뭘 원하시죠? 단 마음을 원하신단 말입니다. 한 마음. 그래서 발람과 같이 되지 않도록 두 마음을 품은 채로 있지 말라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일단 우리의 마음을 점검해 보게 하세요. 그리고 또 하나는요, 발람과 같이 두 종류의 말을 퍼붓지 말라라는 거예요. 발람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축복하는 말도 했어요. 23장 가보시면 5절부터 보시면 아까도 봤지만 여호와께서 발람의 입에 말씀을 주셨어요. 그러니까 발락에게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8절도 보면 하나님이 저주하지 않은 자를 내가 어찌 저주하고 여호와께서 꾸짖지 않은 자를 내가 어찌 꾸짖. 그래서 그가 네 번이나 축복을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네 번이나 저주하려고 했던 그 발락의 그 모든 것들을 깨뜨리고 네 번이나 축복을 했어요. 그러니 하나님을 찬양하는 말을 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한 축복의 말을 뱉었어요. 그런데 그가 나가면서 어떻게 했어요? 쓱 발락에게 모압 여자들, 예쁜 사람들 쫙 앞에 모셔놓고 쟤네들 이렇게 하면 돼 라고 말하면서 한 입으로는 축복을 말하고 한 입으로는 저주를 말하는 거예요. 앞에서는 이렇게 말하고 뒤에서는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야고보서 3장 9절부터 11절을 보시면 이 혀에 대해서 말하는 거예요. 이것으로 우리가 주 아버지를 찬송하고 또 이것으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사람을 저주하는, 하나님을 찬송했다가 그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자는 저주했다가 이것으로 우리가 한 입에서 찬송과 저주가 나오는도다. 내 형제들아, 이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샘이 한 구멍으로 어찌 단물과 쓴물을 내겠느냐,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발람은 요렇게도 말하고 저렇게도 말했어요. 근데 우리도 그럴 때가 있어요. 이 사람 앞에서는 요렇게 말하고 저 사람 앞에서는 저렇게 말하고 여기서는 축복해놓고 뒤에서는 저주하고. 그래서 우리도 발람을 보면서 왜 저런 인간이 다 있어가 아니라 우리도 두 마음을 품을 때가 얼마나 많아요. 그런 마음을 품으면 우리의 마음 상태가 발람과 같아서는 안 돼. 그리고 우리의 말도 발람과 같아서는 안 된다라는 거. 그리고요, 마음 발람과 같아서는 안 돼요. 말 발람과 같아서는 안 돼요. 그리고요, 눈에 보이는 행동도 발람과 같아서는 안 된다는 거. 발람은 지금 외식하고 있는 겁니다. 처음에 거절했잖아요. 돌아가라. 여호와께서 내가 섬기는 신이 안 된다. 근데 두 번째 와가지고 더 많은 복채, 어떻게 보면 정말 정치적인 인물이에요. 그래서 자기 복채를 더 올린 거예요. 처음에 거절하니까 더 높은 고관들과 더 많은 돈을 가지고 와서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앞에서 이렇게 보면 정말 하나님을 잘 섬기는 좀 위대한 선지자처럼 보이고 고결한 선지자처럼 보여요. 그러나 그건 마음과 다른 행동이잖아요. 외식이란 내 마음과 다른 행동이에요. 내가 뱉은 말과 다르게 행동하는 거예요. 이때 다르고 저때 다른 거예요. 그래서 발람과 같이 외식하지 말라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리고요, 또 하나는 그의 삶을 보면 그냥 그는 도구에 전락해버렸어요. 도구로서만 전락해버린 거예요. 발람은 하나님과의 교제를 가지거나 하나님과의 사랑을 나눈 자가 아니라 그저 하나님께 쓰임받고 만 자예요. 하나님께서 왜 발람을 쓰셨을까요? 아마 22장 6절 때문일 겁니다. 하나님 발람을 쓰신 이유가 이거예요. 우리보다 강한 이 천하간데 와서 나를 위하여 이 백성을 저주하라. 내가 혹 그들을 쳐서 이겨 이 땅에서 몰아내리라. 그대가 복을 비는 자는 복을 받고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줄을 내가 앎이니라. 그러니까 그 고대 시대에 발람이라는 사람은 정말로 용한 점쟁이라는 거예요. 정말로 대단한 점쟁이다라고 사람들이 인식하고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다른 이들에게, 지금 이스라엘을 둘러싸고 있는 주변 국가에게 말할 때에 이스라엘의 선지자가 말한다고 모압이, 암몬이, 에돔이, 가나안이 듣겠습니까? 안 듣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들이 믿는 자가 누구예요? 발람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냥 발람을 사용하신 것뿐이에요. 근데 우리 인생이 발람과 같이 되지 말라는 것은 하나님은 누구든 다 사용하십니다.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을 사용하셔요. 예수를 믿는 사람도 사용하세요. 그런데 발람은 참으로 쓰임받고 그냥 끝나는 인생이 되어버렸어요. 그러니 발람과 같이 되지 말라라는 것은 그 마음이, 그 말이, 그 행동이, 그 삶이 이런 식으로 되지 말라라고 우리 자신을 경계하는 말씀이기도 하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발람이라는 이름이 여기 등장하여서 이 발람이라는 이름은 요한계시록까지 계속해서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이 발람이 얼마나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많은 피해를 끼치는가, 그리고 얼마나 집요화가 계속해서 우리 주변에 있는가를 드러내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발람을 주의하십시오.
발람과 같은 자가 우리 주변에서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고 있어요. 양의 탈을 쓰고서. 그러니 발람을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요, 내가 발람 같은 자가 된다는 것, 내가 믿음으로 서지 않으면 그럴 수 있다는 것, 언제나 두 마음을 다 품고 있고, 앞에서는 이렇게 말하고 뒤에서는 저주할 수도 있고, 내 행동이 외식적으로, 속으로는 그렇지 않으면서 겉으로는 그런 척 하면서 외식할 수도 있고, 그저 하나님께 우리 마음을 진짜 드리지 않아서, 발람은 하나님을 아는 자였지만 하나님을 믿는 자는 아니었거든요. 그러니 하나님이 쓰시고 그냥 마는 거예요. 그런 자가 되지 않도록 우리 자신을 돌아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